이걸 버프하는 힘. 뿅. 나중에 진짜 정식으로 깔아야지. 또또. 난 잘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. 한번 몇 개를 각! 각! 응? 장난치니까 멋졌다.
잘 됐네.
이번에 내가 웨이브 구간에서 장난쳤으니 신이 도와주시겠지? 어, 눈부셔!
너 지랄이라도 하냐?
발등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눈부셔. 이게 정말. 그거 진짜 불 다 끄고 하면 진짜 존나 어두워. 존나 맑아 이거. 중국이 꽂고 있으니까. 중국이 뺐다가 배터리가 없으면 뒤질 거야. 그래, 잠깐만 빼자. 어우! 역시 승능이 아닌 게 더 편해. 역시 승능이를 안 써야 더 편하다니. 우와. 진짜 내고 싶냐? 이번에 신랑 이번에 장난쳤어. 이번에 신이 노할 거야.
내 아니야.
신이 노하셨다. 어? 미치건이 아니라 칼타. 어더더. 아, 대답 미치고 나오지 마.
응?
마지막 구간에, 마지막 구간에.
아니?
아마?
아마도?
아마도야. 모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내가 얘들아 클리어 각 이번에. 5, 2, 2, 컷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, nice. Nice, nice. 정말 소고기 먹지 마. 소고기, 소고기 먹지 마. 소고기 먹을 거야 오늘.
그럴 거면 쳐 먹어. 안 말릴게.
근데 비싸. 아, 근데 여기서 먹는 소고기는 좀 싸. 그런데 내가 너무 슬퍼.
하긴 짐에서는 소고기를 공짜로 먹을 수 있으니까.
공짜는 아니야.
오이? 진짜 보면 막, 여기 막 톱니바퀴가 있는데 거기 한 칸 있는데 거기를 웨이브가 따따따따따 가야 되는 거 있는데. 막 이거는 막 웨이브 제트기가 막 한 칸으로 막 좁혀져가지고 막 따따따따따따따 가야 되고 또
응?
아 진짜. 헛. 잠깐만.
그렇게 하면 더 안 될 것 같아, 선무가 병신.
이 게임패드 사용되나?
미쳤어?
아, 게임패드 막 듀얼 같은 거 막.
안 될걸? 야, 그러다 핸드폰 똑똑 소리 나가지고 깨지겠다.
될 수도 있지. 똑똑똑. 어, 누구세요? 어, 택배요. 어, 택배세요? 어, 들어감. 오늘 롤도. 게임패드 한번 해볼게, 영화. 한번 해볼게, 영화. 한가? 안 되네. 안 되네. 오, 됐네? 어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안 되냐? 아, 잠깐만, 됐는데. 안 되네, 이메일.
되겠냐고.
될 수도 있지.
될 리가 없어. 걱정 마, 선무가 될 리 없어.
아, 진짜.
춘향이 꼬꼬해라. 그러면 더 잘 되는 것 같은데도.
응, 아니야.
맞아.
여기, 동네를 피해 여기서 이렇게 탈출을 할 수 있다구. 아, 왜 이렇게 못 먹냐? 버그판인데도 별 30개, 동전 30개 모으고 이거 열었다. 제발, 제발, 깨즈. 아이, 씨. 바.
아이스크림 바. 초코바. 바나나.
갑자기?
바나나를 먹으면 난 바나나 오렌지를 먹은지 얼마나 오렌지. 핸드폰 다시 치워라.
정말 가지가지하네.
아니, 가지 때문에 뛰었잖아.
아, 가지가지 하지 마.
아니, 왜 때려?
미안해.
뒤질래?
실수. Sorry.
사과를 해야지.
아, sorry. Sorry.
닥쳐줄래?
Sorry.
더리.
Dirty.
사과가 더리에요, 더리.
Dirty요, dirty.
더리, 더티요, 더티. 뜨디. 아, 지능은 정말 뜨디. 지금 지능 진짜 더럽나?
덤벼라, 사람들이요.
사람, 나 합쳐서 사람하고 다 때리면, 다 합쳐서 형아랑 뜨면 형아가 질걸?
불, 불, 불. 풀, 풀, 풀.
형아가 검을 들고 사람들을 무찔러도 못 질걸?
응, 알아. 구실화야, 전투력 상대? 이미 넌 한 대 컷이다.
구?
역시.
크앗.
난 21렙인데 쟤는 8레벨.
후두두두두! 오이? 시간이야? 어? 나 안 눌렀는데 뭐, 눌러진 버그가 걸린 것 같은 건 기분 탓? 기분 탓?
에휴. 구한룡 뭐야?
뭐 다 이유래.
아이고, 쟤도 아니네.
그럴 거면 담배를 피워야 히 할 거면. 아니면 파이프를 물던지. 아니면 파이프같이 생긴 막대 사탕 같은 걸 물던지.
아, 빨리 해라, 이 공룡아.
그냥, 아니면 그냥 사탕 같은 걸 물던지.
이 구한룡아, 빨리 해. 구인남도 아니고.
드디어 동전 하나 먹었다. 아, 아, 하나, 하, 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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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.
넌 방어 1을 했을 것이지. 그럼 넌 100 데미지를 입어.
어, 잠깐만. 아, 동전 못 먹었. 아, 씨부레. 우와!
어차피 잘 된 걸 수도 있어.
뭔 개소리야.
동전 안 먹었다.
난 동전 다 안 먹으면 더 안 좋아진다고. 더 하기가 어려워진다고.
날 바 아니야.
나한텐.
그래, 그럴 수도 있어.
응, 그럴 수 있는 게 아니야.
470. 빠세! 네 실력이야.
아보단 좋아. 그치, 그치.
아르헨티노사우루스. 아르헨티노사우루스. 티노사우루스. 아르헨티노사우루스.
헛.
우진은 전화 와가지고 뒤지는 줄 알았네. 난 뒤졌으니까 괜찮아.
비싸다고 되게.
아, 방금 전에 엄마 전화 와가지고 뒤지는 줄 알았어. 우와, 씨, 뒤졌네.
뒤졌네.
이걸 끄고 한다면? SFX가 뭐야, 저게? SFX? 스팍스? 센스팩. 뭐 사운드 같은 거 안 나는 건가? 잠깐만. 캉 소리 나는데 이걸 끄면? 우와, 그냥 소리 안 나네? 나 소리 좀 끌게. 귀 조심. 아이 미친. 오, 쉣! 존나 시끄러.
내가 소리 줄여준다.
야, 소리가 존나 시끄러운데? 이렇게 깨면 진짜 미쳤다. 아스아!
족봐라.
아스아.
소리 줄이라고 이 새끼야.
잠깐만, 잠깐만. 그만하고. 오케이, 오케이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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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왜 그래, 잠깐만. 후짜!
아, 씨발, 공룡들이 다 대기 중이야.
200번까지 가라 했다, 씨. 아니, 81번에서 벗어나질 못해. 대장만 하고 끝낼 순 없다. 간다. 대장만 하고 끝낼 순 없어.
어쩌라고 이 람보르기니.
야, 대장만 하고 끝낼 순 없다. 마지막! 예수야. 어! 아씨, 뭐래.